어, 제목 보셨듯이 어, 이제는 안드로이드도 우리나라 사람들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얘기냐? 다트라이브 이백에스의 새로운 어플, 다트라이브 홈 어플 있죠. 온라인도 하고 이렇게 했었던 어플, 이제 제가 예전에도 어, 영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다트라이브 쓰리 유아이가 들어가 있는 다트라이브 홈 어플에 대해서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제가 여기다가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먼저 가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어플이 closed beta test를 진행을 했었는데, 저는 이제 그 closed beta test를 하는 줄을 모르고 한번 이제 다트라이브 측에다가 이메일을 보내서, 나는 한국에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인데 한국에다가 이 다트라이브 홈이라는 어플을 알릴 수 있는 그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. 좀 예외적으로 한국 사람들에게 이 다트라이브 홈이라는 어플을 홍보를 하고 다트라이브 이백에스라는 거를 좀 홍보를 해서 이렇게 해서 해주고 싶다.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코드를 좀 줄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뺀지를 먹어. <laughs> 어, 단호하게 거절을 하더라고요. 다트라이브에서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기다렸다가 open beta test를 기다리고 오픈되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쑥쭉쭉쭉쭉 써오고 있었는데 다트라이브 홈 어플을 딱 켰는데요. 공지가 하나 떠 있더라고요. 어, 뭐지 하고서 딱 들어가 봤는데 십이월 십사일 날 정식 어플이 업로드가 된다고 합니다. 그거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다트라이브 홈 어플 있죠? 여기 보시면은 info라고 해서 여기 원래 여기에 일 이렇게 딱 써 있거든요. 자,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십이월 칠일 날 새로 공지 올라온 게 있어요. 아플이 다트라이브 홈가 십이월 십사일 정식 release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이쁘게 다트라이브 홈 이천이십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 정식 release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앱스토어랑 구글 플레이랑 전부 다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뭐 여기 있는 내용 같은 경우는 베타 테스트를 진행했었고 이제 정식 release를 해서 된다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 앱스토어랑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. 어, 여기 있는 내용은 뭐냐면 베타 테스트에서 했었던 그 플레이 데이터 있죠? 정식 release에 옮겨집니다. 여기 플레이어에 있는 요 정보 있죠? 예, 다트티비 상우라고 돼 있고 십오 점 팔, 어, 공일이 백십, free cash 사 점 사, 카운터 천백육십칠 요 정보들 있죠? 요 정보가 그대로 이관된답니다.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일, 일단은 나와봐야지 아는 게, 이게 정식 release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설마 일본 한정인지가 궁금한 거예요. 만일에 일본 한정이면 정말 큰일 나는 거야. <laughs> 설마 일본 한정이진 않겠죠. 그죠? 한국어랑 다 지원해주지 않을까. 뭐 그거야 뭐 그냥 언어만 바꾸면 되니까요. 그죠?
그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요.
어, 제가 촬영 이후에 다트라이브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를 한 번 더 살펴봤는데요. 정식 출시가 되고 나서는 라이브 매치를 할 때 원래는 칠공일과 크리켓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한 곳에서 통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뀝니다. 그리고 라이브 매치 게임 종료 후에는 방금 플레이했던 사람과 다른 게임을 또 바로 진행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언어는 일단은 영어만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바뀌게 되네요.
그래서 간단하게 일단은 영상 이렇게 찍었고요. 다음 주 월요일 십이월 십사일 날 정식 어플이 다운로드가 가능했을 때 제가 라이브를 켜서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플이 혹시라도 이제 달라진 점이 있는지 없는지, 아니면 원래대로 그대로 했는데 뭐 문제점은 없는지 버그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정식 앱은 잘 연결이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때 당일 가서 보도록 할게요.